지난해부터 9시 등교가 시행되고 있는데요. 불가피하게 일찍 등교해야 하는 학생들을 위한 대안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제기되어 왔습니다. 도청과 도교육청이 이를 위한 교육협력 사업을 추진하기로 하고 예산을 편성했는데 구체적인 용도를 놓고 양 기관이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일까요? 이정은기자입니다.
지난해 9월부터 시행된 9시 등교. 기존 7시 30분까지 등교하던 학생들은 등교 시간이 1시간에서 1시간 30분까지 늦춰졌습니다. 시행 초기 88.9%였던 참여율은 시행 4개월여가 지난 현재 초중고 2,250여 개 학교 가운데 2,157개 교가 참여해 참여율은 95.9%까지 높아졌습니다. 문제는 불가피하게 9시 이전에 등교하는 학생을 위한 예산 6억 원, 도청과 도교육청이 3억 원씩 대응 편성하기로 한 교육협력사업 예산입니다. 지난해 11월 남경필 경기도지사가 조기 등교하는 학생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 이른바 창조학급을 만들겠다는 계획을 밝혔지만 도교육청은 9시 등교의 취지를 훼손한다며 반대하고 있습니다. 강사를 고용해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것은 영교시 부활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겁니다.
동아리 모임을 하는데 필요한 일들을 더 지원해 주는 게 낫지, 이렇게 프로그램을 고정해서 강사 인건비로만 지원한다면 저희 입장에서는 9시 등교의 근본적인 취지를 훼손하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이에 대해 경기도는 아직 구체적인 실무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단계라며 예산 용도에 대한 입장 표명을 거부했습니다.
실무적으로 아직 답변드릴 그런 상황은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저희가 이제 교육청하고 한번 만나서 협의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도청과 도교육청은 다음 주 안으로 관련 내용을 확정짓기 위한 실무 협의에 들어간다는 계획입니다. 티브로드뉴스 이정은입니다.